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성공TV의 김석사입니다. 예상대로였습니다. 현지 시간 27일 연준의 통화정책 결정기구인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즉 FOMC는 이틀 일정의 회의를 마치고 성명을 통해 만장일치로 금리를 75 basis point, 즉 0.75%포인트 올리는 자이언트 스텝을 단행했습니다. 이른바 인플레이션 파이터로 불렸던 폴 볼커가 연준 의장을 지낸 1980년대 초 이후 가장 큰 폭의 금리 인상입니다. 다시 말해서 현 시대 역시 인플레이션과 강하게 맞붙고 있는 셈입니다. 40년 만에 최고의 인플레이션이 나타나자 공격적인 금리 인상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FOMC는 성명에서 인플레이션이 목표 2%로 돌아가는데 강력하게 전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인플레이션 리스크에 대한 신경을 집중하고 있다고 표현했습니다. 연준의 목표 달성을 저해하는 리스크가 출현하면 정책을 조정할 것이라고 재차 적시하며 두 달 연속 같은 내용을 반복했습니다. 시장 투자자들에게 강한 메시지를 반복해서 강조한 것입니다. 자이언트 스텝이라고 불리는 이만큼 0.75%포인트 올린 것은 절대적인 이 수치가 낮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예상한 대로 움직였기 때문에 놀랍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야구라는 스포츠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투수가 공을 던지고 타자는 그 공을 치는 스포츠인데 신기하게도 160km를 던지는 투수가 홈런을 맞기도 하는데 130km를 던지는 투수가 삼진을 잡기도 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예상 가능성 때문입니다. 계속해서 160을 던지다 보면 타자들이 적응을 합니다. 엄청나게 빠른 공이지만 반복해서 보면 그 속도에 적응하고 그러다 보면 결국 안타도 치고 홈런도 칠 수 있게 됩니다. 반대로 예상하지 못한 코스로 공이 들어오게 되면 타자는 그대로 서서 그 공을 쳐다보거나 헛스윙을 해서 아웃되게 되는 겁니다. 이미 많은 시장 참여자들은 이번 회의에서 0.75%포인트가 오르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에 파월 의장의 발언이 중요했는데 시장 참여자들이 듣고 싶어 했던 발언을 했습니다. 뉴욕타임즈에 따르면 투자자들은 연준이 미국 경제를 침체에 빠뜨릴 것을 우려해왔습니다. 그런데 연준이 앞으로 금리 인상 속도를 늦출 수 있고 파월 의장이 경기 침체의 초기 징후를 인지하고 있다는 신호를 보냈다는 점에 주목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우리 주식성공TV를 보시는 여러분들께서도 FOMC 회의 결과를 각자 나름대로 예상하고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점은 제가 이번 주 시작할 때 그리고 이틀 전 예상한 종목들의 움직임입니다. 제가 주식성공TV를 아껴주시는 여러분들이 남들보다 한 주를 빨리 시작할 수 있도록 관심 종목을 알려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UTI입니다. 상승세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7월 한 달 내내 관심 종목을 통해서 계속해서 상승을 볼 수 있었습니다. 관심 종목을 놓치신 분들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26일 영상을 통해서 지금 보시는 제룡전기 종가 기준으로 3%, 고가 기준으로 7% 이상, 그리고 현대에너지솔루션으로 7% 이상의 상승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하루에만 두 종목으로 14%에 가까운 상승세를 볼 수 있었던 겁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웃음 지을 수 있는 종목들로 엄선했습니다. 사실 지난 영상은 컨디션도 좋지 않고 좀 힘들었지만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렵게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께서 댓글로 제 건강도 염려해 주시고 종목도 14% 이상 상승하면서 도움이 된 것 같아 기뻤습니다. 여러분께서 댓글과 좋아요 등의 참여를 활발하게 해주신다면 힘들 때도 기운을 내겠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고 댓글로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좋은 흐름이 나타날 종목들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국제에너지기구가 말했습니다. 2050년까지 원전을 2배 늘려야 합니다. 그 이유는 첫째로 넷 제로 때문입니다. 넷 제로란 온실가스 순배출량 0을 말하는 것으로 2050년에 달성하려면 재생에너지 비중이 90% 이상으로 증가해야 합니다. 현재 신재생에너지 기술력과 보급력을 상기해본다면 급하게 전기가 필요할 때, 즉 급전이 가능한 원전의 역할이 더 중요해지는 것입니다. 현재 전력 계통에서는 화력 발전이 전기 수요의 피크성의 안정성 등을 맡고 있습니다. 그런데 탄소 감축을 위해서 화력 발전을 줄이고 있는 만큼 원전이 그 역할을 대신해야 할 것입니다. 둘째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사태 등으로 에너지 안보의 중요성이 더 높아졌습니다. 그 결과 가장 큰 피해를 입고 있는 유럽연합은 태세가 변했습니다. 실제 원전 반대 입장이었던 프랑스는 안전성이 보장되는 모든 원전의 수명을 연장할 계획입니다. 여기에 2028년부터 신규 원전 6개를 짓고 2035년에는 새 원전을 가동할 계획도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원전의 중요성이 높아지고 있는 현 시점에서 26일 원자력 안전위원회에 따르면 한국원자력안전기술원, 즉 KINS가 최근 사우디 원자력 규제위원회가 공모한 연구용 원자로 규제 절차 개발 및 기술 지원 사업 입찰에 참여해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특히 이번 기술 계약에 주목을 하게 되는 점은 지난 5월 사우디가 한국 및 프랑스, 중국, 러시아 등 4개국에 12조 원 규모의 원자력 건설 의사를 입찰 참여 요청서를 보낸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이번 계약 체결을 통해서 사우디가 추진 중인 이 12조 원 규모의 원전 건설 사업을 한국이 수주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기대감이 커져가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지금 바로 이 관련 종목들을 모두 알고 있어야 합니다. 지금부터 관련 종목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G2파워입니다. G2파워는 원전 관련주이면서 태양광 발전 시스템 등을 연구 개발 및 제조하고 있습니다. G2파워 일봉 차트 보겠습니다.
차트를 보면 올해 4월 상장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상장 이후 5월달까지 계속해서 가격이 하락했는데 최저 16,650원을 기록한 이후에는 보시는 것처럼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며 상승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특히 7월 한 달 동안에는 33,000원의 지지라인을 계속해서 지켜주다가 수요일에는 캔들이 전고점을 몸통으로 돌파했습니다. 현재 캔들 밑으로 이동평균선이 자리를 거의 하고 있고 매물대도 캔들 밑에서 소화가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앞선 패턴이 나타난다면 다시 한번 좋은 상승세가 이어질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볼 종목은 우진입니다. 우진은 산업용 및 원자력 발전소용 계측기 제조 전문 기업입니다. 우진 일봉 차트 보겠습니다. 차트를 보면 올해 5월 초 최저 9,500원을 기록한 이후로 급등했지만 이후 증시가 좋지 않으면서 계속해서 하락을 했습니다. 6월에 다시 한번 저점을 찍고 나서는 미세하게 계속해서 저점을 높여가며 상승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7월 중반 이후 계속해서 상승 흐름 중인데 차트를 잘 보시면 이동평균선이 골든크로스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의 흐름을 계속해서 이어간다면 전고점을 한번 넘어서 줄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볼 수 있습니다. 다만 현재 거래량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주의가 필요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BHI입니다. BHI는 원전 관련주로 원자력 에너지 설비 설계가 가능한 기업입니다. 주요 고객사로는 한전을 비롯해서 전력회사 및 발전사업자, 대형 건설사, 포스코를 포함한 제철 회사 등이 있습니다. BHI 일봉 차트를 보면 5월과 6월 계속해서 지지라인을 잘 지켜주고 나서 쌍바닥을 다지고 나서는 급등했습니다. 이후 증시가 좋지 않으면서 증시 영향으로 조금 하락하긴 했지만 거의 박스권으로 움직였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현재 다시 한번 이동평균선이 정배열로 자리를 하려고 하고 있는데 가장 강력한 저항 라인인 7,600원대를 윗꼬리로 맞고 떨어졌습니다. 앞서서 마찬가지 패턴이 나타난다면 다시 한번 이 라인에 맞고 추세를 돌려 잠시 쉬어갈 수 있다는 점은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코스피 일봉 차트를 보면 확실히 7월 이후로 계속해서 좋은 상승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가 걱정했던 FOMC 결과도 예상대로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이 타이밍을 놓치시면 안 됩니다. 주식성공TV 보시면서 계속해서 좋은 수익과 익절, 상승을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았습니다. 고맙습니다.